살면서 철썩같이 믿었던 것이 허상이었다는 걸 아는 순간. 살면서 철썩같이 믿었던 것들이 있었어. 아니, 믿고 싶었던 것들이라고 하는 게 맞겠지. 가족이라는 이름, 평생 직장이라는 약속, 친구라는 관계, 사랑이라는 감정, 그리고 노력이라는 신념까지. 그런 것들은 내 마음속에 단단히 자리 잡고 있어서 그걸 붙잡고 있으면 뭐든 견딜 수 있을 것 같았어. 그런데 말이야, 어느 순간 깨닫게 되더라. 그 믿음이 진짜였던 게 아니라 그걸 믿고 견디던 내 마음이었단 걸. 무너진 건 그 믿음이 아니라 그걸 붙잡고 버텨온 나였다는 걸. 나는 어릴 적부터 가족은 늘 내 편일 거라 생각했어. 세상이 등을 돌려도 집이라는 곳만은 안전하리라 믿었지. 하지만 세월이 흐르고 삶이 엉켜가면서 그 믿음에 금이 가기 시작했어. 사소한 말 한마디, 깊게 새겨지는 오해, 그리고 점점 멀어지는 마음들. 가족이란 이름 아래 가려졌던 거리감을 처음 마주했을 땐 속이 텅 빈 것 같았어. 아, 이게 허상이었구나. 내가 그렇게 철썩같이 믿던 그 울타리마저도 언젠가는 스스로를 가두는 벽이 될 수 있구나. 그리고 처음 직장을 잡았을 때를 떠올려. 그땐 세상 무서울 게 없었지. 이곳에서라면 내 청춘을 바쳐도 후회하지 않겠다 싶었어. 하지만 현실은 달랐어. 언제나 내가 회사에 속해 있는 게 아니라 회사에 매달려 살아가는 느낌이었어. 안정이라는 믿음은 어느 날 아침 회의실의 싸늘한 공기 속에서 산산조각이 났어. 그 순간 알았어. 내가 안심하고 기댔던 건 직장이 아니라 그 직장에 기댄 내 마음이었단 걸. 친구라는 이름도 마찬가지였어. 늘 내 곁에 있을 거라 믿었는데 시간이 흐르고 서로의 사정이 바뀌고 연락이 줄고 마음도 멀어지고 결국 남는 건 혼자라는 감각뿐이더라. 내가 붙잡았던 건 그 사람이 아니라 함께였던 시절의 따뜻함이었단 걸 알게 됐어. 사랑은 또 어땠는지 몰라. 사랑하면 끝까지 함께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 끝이라는 게 그렇게 쉽게 찾아올 줄은 몰랐어. 헤어짐 앞에서 무너진 건 상대가 아니라 그 사랑을 지키기 위해 버티던 내 마음이었단 걸 그제야 깨달았지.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는 늘 이렇게 생각하며 살았어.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고, 죽을 만큼 애쓰면 언젠간 빛날 거라고. 그런데 아니더라. 노력은 종종 결과와 무관하게 나를 놓아버렸고 나는 그때마다 또 하나의 허상을 잃었어. 노력을 믿은 게 아니라 그 노력을 붙잡고 버티던 내 마음이 조금씩 부서지고 있었던 거야. 그제야 알았어. 살면서 무너지는 건 믿음이 아니라 그 믿음을 붙잡고 있던 내 마음이라는 걸.
그리고 그 마음이 무너지는 소리는 조용히 그러나 깊게 내 안을 울렸어. 믿음이 깨지는 순간 세상은 여전한데 내가 서 있는 자리가 낯설어져. 익숙했던 것들이 낯설게 느껴지고 편하던 곳이 어색해져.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다는 마음조차 조심스러워져. 왜냐면 또 무너질까봐, 또 상처받을까봐. 하지만 그 한편으론 알고 있어. 무너진 자리에 남은 건 완전한 절망이 아니라 다시 채워갈 수 있는 여백이라는 걸. 마음이 텅 빈 것 같은 이 순간도 사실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자리라는 걸. 나는 지금 그 여백 앞에 서 있어. 아주 조용히, 아주 천천히 다시 뭔가를 세우기 전에 그 고요 속에서 스스로를 다독이고 있어. 가끔은 모든 게 허망하게 느껴져. 내가 뭘 붙잡고 살아왔는지, 그게 정말 가치 있었는지 되묻게 돼. 그러다 또 알아. 붙잡았던 것들이 허상이었을지라도 그걸 붙잡고 견뎌낸 나는 그 자체로 충분히 의미 있었다는 걸. 오늘도 그저 하루를 살아가 너무 멀리 가지 않으려 해. 내일, 모레, 그 다음을 자꾸 엿보면 그 무게에 짓눌리게 되거든. 그래서 오늘만 본다. 지금 이 순간에만 집중하려 애쓴다. 살면서 믿었던 게 허상이었음을 깨닫는 건 결코 작은 일이 아니야. 그건 세상이 무너지는 경험과도 같거든. 하지만 무너진 그 자리에서 나는 다시 나를 세운다. 천천히, 조심스럽게, 그리고 언젠가 다시 누군가를, 무언가를 믿을 수 있기를 바라면서. 누군가는 말하더라. 믿음이 깨지는 건 상처지만 그걸 통해 진짜 내가 보인다고. 나도 그래. 아직 서툴지만 그 서툼마저 나니까. 오늘은 그걸로 충분해. 지금 이 순간을 지나고 나면 언젠간 이 마음의 고요도 하나의 추억이 될 거야. 그리고 나는 그때 지금의 나를 떠올리며 괜찮았다고 말해주고 싶어. 참 잘 견뎠다고, 참 고마웠다고. 그러니까 오늘도 이렇게 조용히, 아주 조용히 내 마음을 다독이며 하루를 또 살아가는 거야. 당신의 마음에 작은 빛 하나 놓고 갑니다.